<coughs> 오늘의 단전 시작하겠습니다. Let's go.
어디 실력 좀 볼까? 대가는
자, 달깁니다.
영광으로 알라고.
오, 맞췄어. 피통이 좀 많아요. 근데 면역이 없네, 제가.
소각자야. 날 따돌리는 어라.
어, 뭐야. 피통 안 많은데요, 하나도.
가장 뜨거운 불꽃으로.
이만 이천 정도 됐나?
잠시 장미가 순환은 자연의 법칙일지니 사라질 때가 되었을 뿐이다.
아, 맛있다. 맛있다. 우마이. 오라라 너무 맛있고.
쓸모를 다했으니 이제
아,
괴롭히면
아 근데 이거 애들이 너무 단단해서 강화형 패시브는 안 터질 것 같아.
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? 빵을 먹으면 힘이 날 거예요. 어, 이 몸이 만만해 보였나?
자, 수월파라 그래가지고 그냥 방버프 두를게요.
나랑 봐주려 했더니
쟤한테 좀 덜 아프게 맞아야 되니까.
어,
이거 찍으면은 루엘은 죽으니까.
내 뒤를 밟은 게 너였구나. 아닌가? 훌륭한
얘한테 좀 덜 아프게 맞으려고 방버프 썼습니다.
언제 익숙했죠?
일단 저항이 좀 있거든요. 그래도
버릇없는 녀석 같으니 하!
이러고 이제 하르세티 없으면은 별거 아니죠.
각오는 때려주게. 보고만 있진 않을 거야. 도와줘.
이제 그냥 죽을 때까지 패면 됩니다.
귀찮은 벌레가 꼬였구먼. 가거라!
오.
복수 한 마리 땅속에 처박아두지. 자, 다 같이 가요. 미숙하구나.
자, 무난하게 컷.
관리 너무 잘한다.
<coughs> 요렇게 가겠습니다. 아, 저거 덱이 너무 단단한데?
너 같은 건 껌이거든. 어디 실력 좀 볼까?
이 정도는 거뜬하지. 메롱.
실력을 보여주겠어?
<coughs> 야, 월하라 우마?
상관해주지 않아.
속도만 따면은 어, 무조건 이기는 거니까.
나도 모르게 의욕의 눈먼 자요.
해파리도
내 그 욕망을 씻어내리라.
너한텐 볼일 없어. 잊은 적 없어?
맛있다.
까불지 마.
진짜 월하라가 재밌긴 하다.
명령이면 다행이야.
어, 일단 턴 자체는 되게 좋거든요.
없애버리려. 우스운 장난이구나.
어, 생각보다 칠만 할 것 같은데.
역시 눈치 없네요. 모르려나?
중레이가 더 빠르겠지, 그래도.
손바닥 안 보는걸?
What?
다들 안심해. 곧 내가
턴 운이 좋았다, 이거.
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. 삶과 죽음, 걱정할 것 어느 거지.
이러면 이겼다.
어, 뭐야?
쓸모없으면 존재할 이유
왜
슬슬 사라져주겠네.
아, 용증이었네.
전 아직 휴가라고요.
그래도 이걸 노리고 하루세티를 쓰는 거니까.
음.
아, 진짜 번 썼는데 일부러 스킬 안 보려고.
잊지 않아.
꼭 번 쓰면 저항하더라.
웬 잔챙이가 들어왔네. 당연한 계획에 당연한 결과가 온.
그래도 턴이 완벽하게 잡혀가지고 마크가 좀 거슬리는데. 아, 근데 이거 버그 맞나 본데?
재밌구나. 덧없는 발버둥이.
혼자서는 어려워도 둘이라면 해낼 수 있어요. 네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정성을 다해 구웠어요.
가끔 후회할걸? 내 손을 더럽힌다는 건 영광으로 알거라.
아, 제 밤릴리가 좀 약해서.
내게 맡기시오. 어딜 보고 있으니까.
너희 누구냐? 구천을 떠도는 나의 헤어다.
그래도 저거 맞고 안 죽으면 되는 거라 불사 키면은 아무도 안 죽겠죠.
베어버릴 수밖에.
애초에 불사 없어도 안 죽긴 하겠다. 데미지 브레이크 있어.
계획한다는 건 즐거운 일이지?
저도 보고만 있진 않을 거예요.
나는 겁쟁이야. 조심하시오. 고통 없이 보내주지.
자, 이거 피흡해가지고
제가요.
살고.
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래. 계획대로 진행.
예, 깔끔하다. 좋은데? 예. 베끼길 잘했다.
난 바쁜 몸이란다.
아, 턴 진짜 안 좋거든요. 게다가 면역도 둘렀네. 적중을 챙기긴 했는데 많이 챙긴 건 아니라서 이 심황이 들어가야 막을 수가 있는데.
어리석은 선택에 이
전방 필수.
야, 저항이라고? 리나크?
반항해도 소용없다. 겁쟁이 같은 거. 그래봤자 이 몸은
어, 야, 큰일 났는데?
공기가 필요할 것 같네.
아, 이거 나세실 맞으면 죽어.
날아가도 책임 못 져. 이 거리의 주인공 확실히 알게 해주지.
아, 졌는데 이거.
너희의 소중한 동료들
어, 야, 그리고 적중이 높은가? 왜 이렇게 다 잘 걸리지, 나?
지금
얌전히 비켜줄래요? 이건
제법 건방지네. 빨리 달려!
어, 야, 큰일 났다, 이거. 아니, 협공은 또, 아.
제 시간을 방해하다니 소용없어요.
아니, 상대가 좀 버그를 쓰는데?
다 잡힌 물고기인걸요?
쓸모없으면 존재할 이유도 없지. 정리해주겠니?
아, 야, 진짜. 반격도 개잘하고.
말도 안 돼.
아, 근데 조합이 구리긴 했다.
뭐가 잘못된 거지?
아, 이 리나크 절대 저항 느낌 나는데. 저항이 좀 있나 보네요. 예. 아이씨, 한번 졌네.